관련되어 있는 질문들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. 자, 손을 가볍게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할 거고요. 네, 저 맨 뒷줄에 가운데 계시는 기자님께서 가장 먼저 네, 손을 들어주셨습니다. 네, 손 잠깐만 들고 계셔주시겠습니까? 네, 마이크 바로 저희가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대답하실 때 우리 멤버 성함 얘기하시면서 네, 답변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이뉴스 24 이미영 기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무대 잘 봤고요. 네, 이번 앨범 좀 치명적인 남자를 콘셉트로 하고 있고 또 남자 이렇게 멤버들이 노출이 있는 의상 멤버들도 있는데 좀 이런 콘셉트를 잘 표현하기 위해 노력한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질문을 하나 더 하자면 이제 멤버들이 좀 시한부 계약 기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지금까지 활동이 본인들에게 있어서 좀 어떠한 의미가 있었는지 궁금하고 그래서 꼭 이번 앨범으로 더 이루고 싶은 목표나 성과들이 있을 건데 좀 그런 것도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질문 감사드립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부터 네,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? 이번 앨범 컨셉을 소화하기 위해서 또 이런 노력들도 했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도염입니다. 일단 우선 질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번 컨셉이 아무래도 섹시와 치명적인 그런 모습을 위해서 의상도 멋있게 해주시고 헤어 메이크업도 정말 멋있게 해주셨는데요. 저희가 표정적인 부분도 같이 연습을 해야 그게 더 배가 돼서 표현이 된다고 생각해서 표정적인 부분이나 안무 제스처 같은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개인적으로 많이 했고요.
네.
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저희가 끝이 있는 그룹이다 보니까 무대 하나 하나마다 항상 최선을 다해야겠다고 생각하였고요.
네.
그리고 저희가 각자 다음 활동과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를 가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또 질문 중에 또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. 이번 앨범 활동을 통해서 어떤 목표를 좀 이루고 싶은지에 대한, 그건 사실 뭐 우리가 이제 끝이 있는 그룹이 거랑은 크게 상관이 없이 가수로서 일 수도 있잖아요. 뭐 혹시 가지고 있는 뭐 개인의 목표가 있을 수도 있고 팀의 목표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 승환 씨가 얘기해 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승환입니다. 네, 제가 이번 앨범 무대를 통해서 제가 이번에 좀 얻고 싶은 부분은 제가 개인적인 부분이긴 한데 이게 1집, 2집을 하면서 무대에 대한 제가 좀 긴장감 같은 게 저는 꾸준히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번 마지막 3집 앨범에서는 이 무대 위에서 조금 긴장감이 좀 덜어낸 그런 모습들로 인해 좀 더 멋있는 모습들을 표현해 보고 싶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 그렇죠. 아, 그래서 데뷔 앨범이나 두 번째 미니 앨범 때 좀 긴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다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번 세 번째 미니 앨범 때는 더 좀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한다고 합니다. 자, 이어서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네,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.